여호와임이니라. 즉 하나님께서 치료를 내리셨는데 뭘로 치료를 내렸습니까? 여기 성경에 보니까 뭘로 치료를 내렸어요? 하나님께서 나무 가지를 하나 꺾어가지고 물에 던지게 했습니다. 이게 무슨 구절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는데 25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니 여호와께서 기도를 하니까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여기 한국 말로는 나무를 지시해서 나무 통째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영어로 또 언어에 아주 가깝게 번역한 그 언어로 보면 뭐라 썼냐면 branch of tree라고 그랬어요. 오케이. 그래서 나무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나무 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짐에 물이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달아졌더라. 단물로 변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셨다 그랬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나무 가지를 던져서 물이 달게 하는 그런 하나님께서 물을 치료를 해서 달게 만들었다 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정리해 봅시다. 앞으로 인생이 어려움이 닥칠 때 그걸 원망하지 말고 거기에서 기도를 하세요. 그런데 그 닥치는 이유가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랬다 그랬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시험은 건설 시험, 즉 우리를 유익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여기 이 단물, 쓴물을 단물로 만들었잖아요. 나무 가지를 통해서 하기 위해서 주셨기 때문에 뭡니까? 즉 축복을 하시기 위해서 그런 시험을 허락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허락하시는가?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clears throat> 축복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기 위해서 어려운 일을 갖다가 주시고, 믿으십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을 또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축복이 있는 걸 한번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계속 순종하고 있으면 이런 축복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 26절 보니까 보세요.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것을 갖다가 이제 보여주셨고, 정말 축복을 해주시고 27절을 또 보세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그리고 이제 엘림에 이르는데 그 엘림이 불과 거기에서 2.2마일밖에 안 돼요. 이게 아주 불과 뭐 얼마 안 있어서 있었어요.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12과 종려 70주가 있는지라. 그래서 왜 12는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 70주란 것은 왜 70주가 있었는가, 종려나무 70주가 있었는가. 코스타리카 가서 보니까 종려수들이 많더라고요. 코코넛이 많이 열고 막 그래요. 예, 70주가 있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친다. 그러니까 엘림으로 인도해 주셨다. 그래서 여기서 12 샘이 있었고 그 다음에 70주 종려수가 70개가 있었는데, 성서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12하고 70이라는 이 숫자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즉 충만하다는 그런 의미의 숫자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쉴 수 있는 엘림의 즉 오아시스, 그렇죠? 사막의 오아시스로 인도를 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내가 고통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 원망하는 대신에 기도하시고 하나님 법도를 잘 지키고 있으면 돼요. 하나님의 율례를 잘 지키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축복으로 이제 바꿔주신다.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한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통과하시게 만들고, 그 어려움을 통과하시면서 여러분 어려울 때 통과하시면서 항상 계속 어려웁니까? 아니라고. 또 우리가 기쁨도 맛볼 수 있도록 치료도 해준다고. 나무가지를 던져서 물을 달게 하신 것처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근데 하나님이 참 좋으신 하나님. 예. 이 오클라호마도 가서 이렇게 살아보니까 있잖아요. 한국의 그 추운 겨울에 삼한사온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추우면 어떻게 견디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치를 어떻게 지구를 만드셨냐면은, 아무리 추워도 삼한사온 아시죠? 3일은 혹독하게 춥지만 나흘은 <laughs> 산보다는 낫잖아요. 나흘은 따뜻한 기후를 주셔서 견딜 수 있게 만드는 것처럼 내가 정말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그 시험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어려움을 당한 때 분명히 또 기쁨도 주신다고, 또 좋은 일도 주신다고 주시고 난 후에 뭡니까? 진짜 오아시스인 엘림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진짜 축복을 내려주신다 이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그걸 굉장히, 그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시고, 세 번째는 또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 이 시험을 또 허락하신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좀 좋을 것 같죠. 근데 좋은 것만 있으면 계속해서 좋은 것만 있으면 사람이 무디해져 가지고 좋은 걸 모르고 살고 오히려 범죄하는 기회가 생기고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나 어려움이란 것이 닥치잖아요. 그러면 이 좋은 것과 어려움이 분명히 다르게 있구나. 이걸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려움에 닥쳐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오아시스 인 엘림에 도착했을 때 진짜 축복을 베풀어 주니까 그때 그 사람들은 뭘 느꼈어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구나. 아, 하나님은 이렇게 좋은 분이구나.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기쁜 일만 있게 하는 게 아니라 기쁜 일이 있은 다음에, 뭐 때로가 아니죠. 항상 번번이 그러는 거죠. 또 어려운 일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체험하게 만든단 말이죠. 구체적으로 조금 제가 말씀드리면 욥이란 사람이 있어요. 욥이란 사람 생각나시죠? 그래서 우리 이제 출애굽기가 끝나면은 신약 짧은 책을 한 두 권 이렇게 공부한 다음에, 안 그러면 한 권 공부한 다음에 욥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오케이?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 욥이란 데서 우리 인생을 다 배우는 거예요. 욥에는 우리 인생이 다 거기 있고 인생에 대해서 배우려면 욥을 봐야 돼요. 자, 욥 42편에 보니까 보세요. 42절에 보니까 42장에 보니까 욥이란 사람이 아무 잘못도 없었어. 그런데 갑자기 회오리바람이 내려서 집을 전부 다 파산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 가족들을 다 바람에, 회오리바람에, 이번에 회오리바람에서 사람이 그냥 공중에 떠서 다 죽었잖아요. 또 이 물체에 짓눌려서 죽고 다 죽었어. 자기 와이프하고 자기만 남은 거야. 종들도 다 밭에서 일하다 다 도망가 버렸어. 오케이? 풍지박산이 됐어. 그런 어려움을 당했어요. 아무 잘못도 없었던. 여러분 인생에 어려움을 닥칠 때 꼭 내 잘못이 있어서 닥치는 걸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잘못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그랬죠. 첫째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뭘 하기 위해서 그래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어려움을 허락하시는데 보니까 이런 일을 당했다가 그 다음에 42장이 욥의 마지막 장입니다. 여기 마지막 장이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다 복을 다시 다 갚아주셨어요. 자식들도 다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또 자기 막 가려움증도 다 낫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잃었던 모든 재산을 다 찾게 됐어요. 예. 우리 42장 10절을 보세요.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뭐 그거보다는 11절부터 봅시다. 이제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및 전에 알던 자들이 다 와서 그 집에서 그와 함께 식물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금 한 조각과 금고리 하나씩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노년에 복을 주사 보세요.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가 양 14,000과 약대 6,000과 소 1,000 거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낳았으며 그가 첫째 딸을 여미라 하고 이제 그 이름은 빼놓고 15절 봅시다.
전국 중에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 아비가 그들에게 그 오라비처럼 산업을 주었더라. 딸에게도 산업을 주었어요. 굉장히 아주 현대적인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나이 늙고 기한이 있어 죽었더라. 이렇게 축복을 많이 해주신 분인데 욥이 뭐라고 했습니까? 42장 5절 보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좋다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갖다가 내가 옛날에는 누가 말을 해줘서 알았단 말이죠. 목사님이 설교하니까 알았단 말이죠. 좋은 하나님. 우리 찬송가 좋으신 하나님 부르잖아요. 항상 끝날 때. 그래서 알았는데 이제는 내가 직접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체험하게 됐다 이런 말이라고. 하나님이 좋다는 것을 갖다가. 자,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시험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은, 자, 인생의 고통이 있을 때, 아, 이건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나 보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만큼 열심히 계속해서 잘 순종하고 믿는 것을 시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의 믿음을 시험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둘째는 뭡니까? 분명히 이 시험을 통해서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그런 시험을 허락하신다. 그리고 또 그러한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체험시키기 위해서 이런 인생의 고통을 주신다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론을 말합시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일도 다른 사람 많아요. 그게 인생, 우리 믿는 사람들도 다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하고 다 똑같아요. 우리 믿는 사람이 다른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거고, 그렇죠? 지옥 가러 안 가고 오늘 아침 배운 것처럼 천국 가는 것이 다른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또 축복하시면 또 임의적으로 항상 보호해 주시고 다 그런 것도 해 주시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사람은 이제 너 역시 어려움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